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 헤어지세요? 어반입니다. 짜잔. 이거 헤어지세요 이거 안 하면 사람들이 너무 섭섭해가지고. <laughs> 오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와, 진짜 오늘 이야기는 내가 할까 말까 조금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사실 제 주변에 되게 거지 같은 일들이 많아요. 결혼한 친구들도 그렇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도 있긴 있는데, 근데 그 친구들의 얘기를 내가 굳이 여러분들한테 하진 않아. 라이브 방송에선 얘기를 했지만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거지 같거든. <laughs> 진짜 너무하단 말이야. 진짜 차라리 여러분 그 바람 피는 게 훨씬 날 때가 많아. 이게 그 관계가 파탄난 일들을 보게 되면 차라리 바람이 인간적이라고 느낄 때도 많은데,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굳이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안 하는 거는 여러분들 정신이 좀 망가질까 봐 내가 걱정돼가지고 내가 이렇게 안 하는 편이긴 하는데, 근데 뭐 이미 그러긴 당신이나 나나 이미 망가졌어, 그지? <laughs> 서로 망가진 거는 뭐 이렇게 <laughs> 쌤쌤이긴 한데, 근데 때로는 이런 통계나 이런 결과 같은 게, 그러니까 내 주변의 일들은 어떻게 보면 그런 하나의 극단에 있는 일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잖아, 내 입장에서는. 근데 통계나 표본 같은 게, 물론 통계나 표본 같은 것들도 뭐 해석하기에 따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결과가 나올 수는 있지만 때로는 그게 빼도 박도 못하는 결과일 때가 있거든. 근데 이게 되게 말도 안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때가 있어. 그리고 오늘이 바로 그 날이란 말이야. 그래서 와, 씨발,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결국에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라는 동물이 얼마나 뻔뻔한 동물인지에 대해 가지고 <laughs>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기혼 여성의 불륜에 대한 그런 조사 연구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유럽 쪽은 굉장히 연구가 디테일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 뭐 젠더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겪었던 게 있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근데 그중에 불륜에 대해서 연구를 한 거지. 근데 이 기혼 여성의 불륜 후의 인생을 추적해 보니까 굉장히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네덜란드의 틸비르흐 대학이라는 데가 있는데, 뭐 어느 대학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지? 근데 여기서 최근에, 비교적 최근이라고 하더라고. 직접 불륜을 저질렀거나 아니면 상대의 불륜을 겪은 유럽 지역 남녀 947명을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난 13일 영국 일간 더 타임스에 보도가 됐고 심리과학 학술지에도 나왔는데, 그러니까 나름 야매라고는 볼 수 없는 거지, 그지? 나름 유명한 데서 나왔으니까. 근데 이게 이 947명을 이제 12년간 이제 조사를 한 건데, 이 중에서 가해자는 609명이었고 피해자는 338명이었거든. 근데 불륜 이후에 이 사람들의 인생이 어떻게 변했는가 측정을 해보니까 불륜 가해자와 피해자는 모두 이전보다 자존감과 관계 행복도가 나란히 이제 떨어지는 결과가 나온 거야.
당연하지. 결국에는 그런 불륜으로 인해 가지고 관계 자체가 파탄이 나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전보다 모두 자존감과 관계 행복도가 떨어진 걸로 나타나는데, 근데 이거를 남자 여자 성별로 나눠서 분석하니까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 거야. 여성 가해자들은 불륜 후 자존감과 삶의 만족도가 증가했어. <laughs> 불륜을 하면서 증가했어. 반대로 남자 가해자들은 그런 뭔가 불륜을 저지른 후 더 많은 고통을 겪은 거야. 그러니까 남자가 더 많은 고통을 겪으니까 더 강하게 우하향을 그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떨어진 걸로 나타났는데, 여기서 남자 여자 따로 보니까 여자들은 오히려 이제 우상향, 아이 기분 좋아 <laughs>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런 골 때리는 결과에 대해 가지고 연구진이 내린 결론은 뭐였냐면, 불륜 여성 상당수에서 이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여성이 남성보다 불륜의 원인을 저조한 관계 만족도에서 찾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조한 관계 만족도라는 거는 뭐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냥 뭔가 못마땅스러운 거지, 그치? <laughs> 뭔가 못마땅스러우니까 그런 뭐 이게 따스한 봄날의 햇살이 주지가 필요해서 이제 밖으로 이제 나간 건데, 근데 이런 상황에서 충족되지 못했던 개인적인 욕구가 이런 뭔가 뭔가를 통해 가지고 채워지면서도 행복도가 이제 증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것이 불륜일지라도. 그래서 이 결과가 진짜 개빡도는데 <laughs> 결과가 진짜 개빡도는데 결과적으로 여성들의 불륜 행위는 상대방에게 경종을 울려 긍정적인 행동 변화를 이끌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후에 연구진은 불륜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고, 수년간 불행한 관계가 이어지면서 불륜이라는 결과로 나타났다라는 것들이지. 그래서 뭐 결론은 그런 거야. 불륜을 저지르기 전부터 이미 관계 만족도와 행복감이 하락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뭐 상대방이 불륜을 겪으면 가해자를 탓하지만 이거는 좋은 전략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신 수년간 무엇이 잘못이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을 했는데, 저는 이걸 보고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내 옛날에 욕한 거 있잖아. 공중파에서 대놓고 헛소리 한다고 내가 얘기했던 게, 옛날에 어떤 그 변호사 아지매가 나와가지고 와이프의 외도를 통해 가지고 고통받는 남성, 그리고 그 고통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이 <laughs> 뭔지 깨닫고 realize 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어떤 변호사 아지매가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 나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격분을 했단 말이야. 아니, 기본적으로 잘못을 했으면 잘못을 했다고 빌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네가 날 외롭게 했잖아. 네가 날 외롭게 했잖아. <laughs> 이게 이걸 이제 대놓고 하는 거야. 그래서 맨 처음에 보면서 야, 저런 게 공중파에 나와도 될까? 맨 처음에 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는 뭐 공중파에 나오고 말고 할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 결과값이라는 거죠. 그런 다년간의 불륜을 겪은 여자들의 기본값이라는 거, 거의 기본값이라고 얘기해도 될란가? 그게 되게 조심스러울 정도로 이런 뭔가 좀 희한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래, 뭐 사실 뭐 남자의 외도와 여자의 외도 분명히 차이는 있단 말이야. 뭐 이러나 저러나 아직까지는 그래도 남자가 외도를 더 많이 하는 건 사실이고, 통계적으로 보더라도 그지? 그리고 남자의 외도에는 이유가 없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그지? 가정을 버릴 생각도 없고. 근데 여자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좀 뭔가 불만족스러울 때 바깥으로 도는 건 역시 사실이란 말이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바람이라는 행위가, 불륜이라는 행위가 정당화가 될 수 있는가? 나는 절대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결혼을 했으면 남의 여자 북주에 박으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남의 남편 이게 자주 빨면 안 된단 말이야. 그게 아주 기본적인 거야. 그거는 요 앞에 꼬맹이 중딩부로도 이 초등학생들도 알고 있는 것들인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온 것들이지. 오히려 여자들은 똑같은 결과에 대해서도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다는 것들에 대해 가지고 저는 굉장히 뭔가 좀 심각하게 당황스러워. <laughs> 그리고 이거를 지금 굉장히 많은 뭐 이게 찌라시니까 막 다 호외처럼 이렇게 막 나르고 있거든. 근데 기자들도 하나같이 다 여자 기자들이 나르더라고. 이거 맨 처음에 글 올린 사람은 소보미 기자라고 있었고, 그리고 그 뒤에 올린 사람은 보니까 뭐 이교영 기자라던가 인사이트에는 최민서 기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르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걸 보게 되면 확실히 여자들은 신성한 칼라로 이제 이어져 있다는 거를 뭐 알고는 있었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걸 보면 이제 야, 이젠 낭만이란 게 도대체 어디로 갔는가라는 것들이지. 오히려 이제 대놓고 이제 말할 거냐. 이 기사 보면 이제 네가 날 외롭게 했잖아. <laughs> 남자도 마찬가지야. 남자도 똑같이 얘기할 수 있지. 당신이 나를 갈구고 나를 사람 대접 안 해주는데 근데 그 여자는 나를 남자로서 인정해줬어. 이렇게 남자도 똑같이 얘기할 수 있지만, 근데 그런 식으로 뭐 그런 외도에 대해서 합리화하는 남자들도 어딘가에는 있겠지만, 근데 나는 그게 정상적인 새끼라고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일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외도를 하게 되면 남편이 외도를 하면 와이프가 나서 같이 사과를 하잖아, 그치? <laughs> 나는 그것도 보고 굉장히 희한하다고 느꼈는데, 굉장히 희한하다 느꼈어. 가해자는 따로 있는데 왜 와이프가 같이 나오냐 하니까 일본에서는 남편이 바람을 피면 그거는 아내의 책임도 있다라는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 어떻게 보면 이런 맥락이라고 할 수 있겠지. 내가 바람을 피는 건 네가 못했기 때문이라고. <laughs> 근데 근데 난 느끼는 게 참 세상이 왜 이렇게 뻔뻔하게 돌아가냐는 거지. 가해자와 피해자가 명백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가해자가 이제 피해자 탓을 하는 게 당연한 세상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그냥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세상이 너무나도 뻔뻔하게 돌아가는 것 같고 나도 낭만을 가지고 살라고 얘기하고 싶고 그런 뭔가 좋은 여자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는 뭐 포기하지 말라고, 다만 너무 유토피아적인 환상을 가지지 말라고 얘기하지만, 근데 <laughs> 이제 뭐 나도 뭐 모르겠다 이제. <laughs> 나도 이제 모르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뭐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건 고양이는 절대로 배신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고양이도 뻔뻔하긴 진짜 뻔뻔한 건 사실인데 <laughs> 근데 얘들은 배신을 하지 않아. 고양이는 절대로 배신하지 않아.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이것보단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뭐긴 뭐야? 헤어지세요! 이상입니다.